치킨 한번 시원하게 먹어보죠 우리. 저만 따라오십시오.
아, 봅시다 우리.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예. 여기는 사실상 아하 한두 명 죽이고 끝내겠단 마인드인데 이 년이면 또 저기서 우리가 살아남, 살아남아서 나올 수도 있고.
아,
없어요.
없다고요?
어, 전만 딴 건가?
제 앞에 저
사 번
일 번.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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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돌아.
삼, 삼 번, 삼 번, 이 번 돌아.
가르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내가 어그로 끌게요.
와우. 뒤에 뒤에 또 있다. 어 아니 아니구나. 저, 저거 봤 저거 봤 저거 봤어. 아, 왜 올라가 이 새끼야. 내려와 병신아.
오른쪽으로 깎으시죠, 한 명.
예.
어그로 좀 끌 테니까.
예.
내려갔어요, 한 명.
어그로 끌게요.
끝, 끝, 끝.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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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들 컷.
와
어, 팀워크 아주 좋습니다.
좋다.
제 쪽으로 올 거니까 좀 보세요.
어,
옆으로.
오케이.
아, 연비 뭐야 폴짝폴짝.
어, 저 피씨방 시간 돼서 시간 좀 놓고 올게요.
아니, 이런, 주- 이런 중요한 순간에.
여기 있을 거죠 지금 일단은.
예. 자기장, 어, 자기장, 자기장, 뛰어야 돼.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어, in circle 걸쳐서 대기하시죠, 그냥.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게?
In circle 들어와서 뗏목 온 애들이 이제 잠그자는 거죠.
아
저희가 안전하게 좀.
털옷 입었네 털옷.
요번 판 갑니다, top 텐.
예, 지금 느낌 좋아요 이거.
저기 난리 나겠다.
와, 이거 좆됐네 이거.
자리 좋아.
위에 있을
거기 온다. 왼쪽 사운드인데.
뭐 어디야?
오토바이 내렸어요.
밑에, 밑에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자기장 끼고.
왼쪽.
온다.
왼,
한 대. 기절. 끝. 허리 저기 짤에서 뜨.
나 못 봤어.
아직 밑에 있어, 아직
어디 있는데? 안 보이는데
내가 볼게요.
밑에.
나 어디였어 나? 어씨, 얘도 잘하네 우리 팀원들. 좋았어. 아, 나 제, 제 거 먹고 싶은데 나 진통제 하나밖에 없는데.
지금 파밍 하러 가시는 것보다 적 주위에 봐야 돼요.
예.
저 이제 서로.
안개 껴요, 안개 껴요.
일단 in circle 할게요.
아, 갑자기 안개 껴버리네.
네. 저, 저 오른쪽, 오른쪽. 이백육십오 방향에 있는 거 잡아줘야 돼요.
뛴다.
아, 우리 뒤
이백삼십오 방향이었는데 저걸 못 죽이네.
바위에서 올라올 거예요.
네, 우리 빼고 다섯 명이요.
와우.
저 바위가 난리다. 사 번 핑 바위.
한 대. 아.
삼 번 형이 너무 몸 드러내면 안 돼요.
아, 바로, 아,
어우.
바로 밑에 한 명.
확인.
바, 바이디 있거든요. 뛴다, 뛴다.
기절. 한 마리 왼쪽으로 뛴다. 끝. 자, 두 마리 남았어요.
제 밑, 내 밑에, 내 밑에, 제 밑에요. 올라오는 거 그냥 자기장 먹고 닦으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무리 안 할게요.
<laughs> 긴다, 긴다, 이 새끼 이거.
우리 무리 안 합니다.
그렇지, 어, 좋다.
아, 한 마리.
<laughs> 야, 씨.
여기 있다.
네,
아, 기가 막혔다.
역시.
수고하셨습니다.
야.
수고하셨습니다.
야, 이거 씨, 치킨을 먹는다고? 야, 미쳤다.
나이스.
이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킬 다 했어. 씨. 누구 죽여가지고 치킨 먹는 처음인 것 같아. 와, 감사합니다. 아, 씨. 아, 존나 재밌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와, 이렇게 많다고?
와, 많이 내렸다.
아이, 세 명이나 내려 한 집에.
아니, 뭐.
아무나 죽여. 팀이던 누구던 천 개.
제발. 저 새끼 죽, 저 새끼 잡으러 가자, 저거. 저 새끼 잡으러 가자, 저거. 일 킬 천 개. 천 개짜리다. 천 개. 저 일로 와, 이 새끼야, 개새끼야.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이 새끼야. 낫으로 그냥 개새끼가. 어? 일로 와. 쭈빼기 쭈빼기. 야, 솔! 어우, 씨, 못 죽. 아이, 씨발. 일 킬 했어요, 일 킬. 아니, 이 새끼 뭐야, 이거 또. 야, 이거. 야, 죽여, 이거, 비에로, 이거. 야, 비에로. 와, 못 죽일 뻔했네. 와, 못 죽일 뻔했어. 와, 저거.
총으로 쏴야지.
와, 총으로 쏴. 야, 이 새끼야. 아, 형님, 뭐 총으로 쏴요. 어차피 일 킬인데. 똑같이 사람 죽이는 건데. 솔직히 겁먹들었다. 아까 총으로 그냥 죽였어야 돼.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만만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